폴바이스 시계는 연예인 한소희님 시계로도 유명한데요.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으로 트와이스 지효님, 레드벨벳 웬디님, 배우 원진아님 등 많은 연예인들에게도 사랑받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직접 구매하시거나 여자친구분께 부담없이 선물하기에도 좋은 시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예쁜 꽃다발과 함께하면 더 센스 있는 선물이 되겠죠? 폴바이스 시계의 큰 장점 중에 하나는 가격인데요. 완성도 높은 시계 퀄리티에 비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을 가지고 있어요. 모든 라인이 정가가 10만원 중후반대에 형성되어 있지만 할인을 자주 해서 대부분 10만원 초중반으로 살 수가 있더라고요. 저는 이번에 크게 세일을 해서 공식 사이트에서 88,000원으로 구매를 했어요. 그냥 단독으로 차시는 것도 좋지만 얇은 팔찌와 함께 차시면 예쁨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로즈 골드 색상의 스톤헨지 팔찌와 함께 착용해 보았어요. 오늘 소개해드린 켈리 라인 외에도 미니엘 라인, 세일앤 라인도 인기가 좋으니 함께 구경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